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최근에 엄청난 상한가 퍼포먼스를 보여주다가 지금 움찔하면서 야, 이거 역시나 지난번 신일제약, 신풍제약, 뭐 삼성중공우 이런 종목들처럼 그냥 또 박살 날려고 하는구나 싶었는데 어라 하면서 다시 한번 양봉을 띄워주더니 오늘은 또 추세 위로 올라타줬습니다. 자, 이런 그림은 조금 이전과는 약간 다른 그림이긴 한데요. 자, 관련해서 우리가 또 주의해야 될 부분들도 솔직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같이 한번 좀 언급을 해드리려고 하고, 여러분들이 좀 최종적으로 대응을 잘 하실 수 있도록 또 기법 한 가지 같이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분명히 우리 진원생명과학 아주 좋은 수익률, 아주 좋은 성과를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손에 쥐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일봉 차트입니다. 이 종목이 왜 갔는지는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 뭐 어느 정도 대충은 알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지난 이때 언제죠? 상승을 막 보였던 날, 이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이슈가 하나 나왔죠. 코로나 백신, 뭐 혹은 치료제 임상 비용 지원 7개사 선정해가지고 뭐 이제 셀트리온, 뭐 제넥신 등등 신풍제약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다 있는데, 자, 여기에 이제 진원생명과학도 예비 선정으로 되어 있어요. 백신 쪽으로 해서. 그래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는 일단은 제넥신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좀 해드렸었는데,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자, 보세요. 예비 선정은 아니에요. 이미 국산 우리 백신으로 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또 몸집이 크잖아요. 몸집이 큰 녀석이고 하다 보니까, 물론 신풍제약도 몸집이 너무나 크지만 이게 한번 과열을 스타트 끊어버리면 계속해서 과열을 이끌어 가버려요. 근데 아직까지 그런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있고, 오히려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해주는 종목들이 너무나 우리한테는 thank you인 거죠. 나중에 매도를 하더라도 급하게 매도할 필요가 없고, 슬금슬금 올라오면 올라오는 대로 매도 흔적만 찾아서 우리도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 카카오 어때요? 매도할 수 있는 자리가 보이나요? 없죠. VIP님들 보유하고 있어요. 이런 종목들. 제넥신 어때요? 매도 흔적이 있어요? 없잖아요. 가져가면 되는 거면, 이런 그냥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매도 흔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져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근데 이제 진원생명과학 같은 종목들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재료도 오히려 물론 호재인 건 맞지만 최종적으로 최종 컨택이 된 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조심해야 될 부분은 있는데, 오히려 이거는 저가 매수가 빠르게 유입이 된 종목이다 보니까, 그리고 신풍제약이나 다른 종목들처럼 그런 종목들에 대비해서 좀 덜 갔죠. 전반적으로 바닥 대비해서 상승률을 보면 물론 이 종목도 10,000원에서 37,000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라서 상당히 큰 어떤 상승을 보여주긴 했지만, 신풍제약 같은 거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얼마입니까? 스타트 끊었던 시점이 한 거의 9,000원 정도인데, 그쵸? 9,000원 정도에서 거의 16만원 가까이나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또 13만 6천원까지 올라와줬어요.
굉장히 엄청난 퍼포먼스. MSCI 편입 이슈도 있죠. 그 다음에 지금 자체적인 코로나 치료제 쪽으로도 이슈가 있죠. 여러 가지 수급적인 부분도 괜찮죠. 그래서 신풍제약은 정말로 공격적인 형태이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이 종목은 사실 실적으로 볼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당장의 실적으로 반영이 되느냐, 아니면 정말 미래가치를 땡겨서 오느냐. 그럼 미래가치를 땡겨왔을 때 얼마나 현실적이겠느냐라는 건데, 그러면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제넥신이 가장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래도 우위를 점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신풍제약은 그거보다 좀 못 미치고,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는 조금 불확실성이 좀 크다라는 겁니다. 정말 뭐 아니면 도예요, 그냥. 그래서 뭐 아니면 도인데, 일단은 이전의 패턴과는 좀 달라요. 이전에는 굉장히 단기적으로 과열이 있으면은 투자 주의, 경고, 최종적으로 위험까지 해가지고 우리가 단계별로 또 단일가 거래도 이루어지거나 거래 정지도 이루어지거나 이렇게 하는데, 일단 아직까지는 아슬아슬하게 좀 지키고 있긴 한데, 일단 제가 봤을 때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뭐냐, 이 하루에 그래도 좀 적지 않은 이렇게 하락률을 보이긴 했죠. 고점이 21%, 저가나 종가가 23%니까 이 하루만 하더라도 거의 40% 가까이, 위에서 샀던 분들이면 하루에 40%를 그냥 때려 맞은 건데, 여기서부터 이제 야, 이거 큰일 났다, 또 제2의 신풍제약 나왔다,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요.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 사실 여러분들 자세히 나중에 분봉을 좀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 세력이라는 존재가 있었다라고 저는 좀 표현을 하고 싶어요. 솔직히 제가 세력이란 말을 잘 안 쓰는데, 자, 종가에 이런 식으로 빼버려요. 종가 언저리 빼버리고 종가에 빼버리고, 그렇죠? 이거는 누군가가 크게 흔들고 있는 그 특정 누군가가 있는 거예요. 진원생명과학도 어때요? 물론 막판에 더 뺐지만 오히려 지금 이런 하락보다도 이거는 이제 반등을 못 해줘서 기대감이 죽어버려서 하락을 한 거지, 장 초반에 이미 고점 찍고 반을 다 빼버렸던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차트이긴 했는데 결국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정말로 그 주포가 있냐 없냐. 제가 봤을 땐 그 정도의 차이가 좀 컸다라고 볼 수 있고, 이 종목이 지금 여기서부터 하락 추세를 이어가지 않고 이 하락 폭에 대해서 어느 정도 회복을 해줬다라는 게 이게 정말 기똥차다라고 저는 보고 싶어요. 그럼 결과적으로 5일선도 보시면 그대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5일선 지지받고 반등해주고, 야, 이거는 힘이 정말 좋다. 정말 세력이 갖고 있을지 아니면 정말 다수가 이런 작품을 만들었을지 모르겠지만 기가 막히다. 그래서 앞전과는 좀 다르네, 힘이 조금 다르네, 이렇게 좀 저는 보고 싶은 거죠. 다만 이제 우려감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은 이제 예비 선정됐기 때문에, 예비 선정 여기 보시면 치료제 부분에서는 하면서 뭐 일부 종목들 이야기 좀 있고, 셀트리온과 제넥신 외에 5개 기업은 예비 선정 단계로 동물 모델 실험, 데이터의 유효성과 IND 승인 등의 조건 충족 시 재심의를 통해 선정이 확정된다. 그래서 아직까지 최종 선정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뭐 지금 진행 과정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좀 조심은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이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추세 여러분들이 어느 자리에서 매수를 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냉정하게 평가를 드리면 3만원 위에 내가 매수를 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냉정하게 내일이라도 올려줄 땐 정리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나는 기존에부터 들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했을 때는 5일선을 종가 기준으로 이탈했을 때 매도하세요. 혹은 장중에 이 5일선을 확 감싸면서 이렇게 빠져버린다, 음봉으로 거래가 실리면서, 이거는 매도를 하는 게 맞죠. 그래서 딱 두 가지예요. 거래가 실린 음봉으로 5일선을 지나치게 깨고 내려오는 경우나 혹은 종가 기준으로 5일선을 지키지 못할 때는 매도가 맞다. 그래서 일단은 한 번의 파동은 만들어졌어요. 한 번의 어떤 슈팅은 만들어졌는데, 자, 2차적으로 추가 슈팅이 이 라인을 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줄 것인지 아니면 이런 라인에서 똑같이 저항을 받을지, 이걸 가지고도 단기 고점이냐 추가 상승이냐를 식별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주가 움직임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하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최근에 제가 영상에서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게 이 매도의 흔적을 찾아서 같이 매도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라인이었으면은 신규 매수는 당연히 안 되지만 이렇게 기존부터 갖고 오시던 분들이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럼 일단 고점을 찍고서 윗꼬리가 좀 만들어지면서 거래가 실리고 있었다라고 할 때는 절반이라도 매도를 하는 게 맞죠. 그리고 5일선 이탈할 때는 전량 매도도 맞고, 그렇죠? 근데 일단은 뭐 내가 조금 여유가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다리셨어서 됐지만, 자, 어쨌든 이런 상황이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사실 절반은 이미 매도를 하고 나머지 물량만 가지고 계시는 게 맞다라고 봐요. 한 번이라도 절반은 매도를 하고 가져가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보유자는 그렇게 좀 대응을 하시고, 자, 추가적인 팁을 하나 드릴게요. 최근에 이제 이런 거래가 가장 크게 실렸던 종목들은 등락 폭도 큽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스토캐스틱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주가가 횡보를 할 때는 스토캐스틱이 이렇게 크게 영향은 없지만 횡보를 할 때, 근데 거래가 한번 크게 터지고 나서부터는 이제 스토캐스틱을 잘 활용하시면 분명히 꿀팁이 됩니다. 스토캐스틱이 골든 크로스를 나타내는 자리에서 매매를 하시면 된다. 그래서 30분봉 좀 잡기가 힘들다 하시면 15분봉까지도 놓고 보시고, 15분봉도 힘들다 하시면 5분봉을 같이 놓고 보시면 되는데, 15, 30, 15, 5분봉이 똑같이 침체 구간에 접어들어야 돼요. 자, 이는 언제입니까? 8월 28일 아침 9시죠. 8월 28일 아침 9시입니다. 28일 아침 9시 맞죠? 여기 첫 번째 캔들. 이 캔들을 지금 방금 30분, 15분, 5분봉 전부 다 침체를 나타내고 있어요. 28일 날 아침 9시. 그쵸? 그럼 아까는 그 캔들 하나만 놓고 봤을 때 우리가 매매하기 굉장히 힘들잖아요. 이거 하나만 놓고 여기서 어떻게 매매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5분봉을 보는 거죠. 그래서 5분봉 놓고 보시면 어때요? 28일 날 음봉 땅 찍고 이 음봉을 지금 이 캔들이 다 갈아엎어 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서라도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왜? 골든 크로스 만들어 줬잖아요. 이미 여기서 골든 크로스 만들어 줬잖아요. 이 캔들에서. 여기서 만들어 줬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날 뭐 여기서라도 매수했다 칩시다. 그러면 이 고점까지만 해도 얼마? 21%, 21%. 10분 만에 21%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라니까요. 그래서 급등을 보였다가 급락을 보인 종목 잡는 데는 스토캐스틱이 확률 90% 이상은 된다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아시겠죠? 물론 추가적으로 시장 분위기, 호가창 다 봐야겠지만 급등했던 종목이 급락을 해서 다시 한번 빠르게 반등을 보이는 그런 시간대, 특히나 이렇게 아침 장 초반 시간대에는 stochastic 활용하시면 완전 꿀입니다. 이거 제가 장담하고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씨젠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제 소개를 해드렸었잖아요. 그렇죠? 씨젠도 우리 이미 뭐 기존에 너무나 큰 수익을 봤던 종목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집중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종목을 또 새로 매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난 이 종목 갖고 싶어 다시 한번, 그런 종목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어떻게 해라? 아, stochastic 가지고 하셔라. 어때요? 지금 어제 여기서 해서 오늘 아침에만 들어갔었어도 벌써 오늘만 하더라도 지금 몇 퍼센트입니까? 오늘 아침에 시가부터 하더라도 지금 6.7%잖아요. 5일선 지금 또 이격 벌어지잖아요. 가져가면 된다고요. 가져가면. 그렇죠? 여기도 어떻습니까? stochastic 침체 만들고 올려줬잖아요. 침체 만들고 올려줬잖아요. 수익 봤잖아요. 여기도 수익 봤잖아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여기도 단기적으로 퉁 튕길 때 이 꼬리가 지금 이제 stochastic 침체란 말이죠. 여기서부터 수익 나잖아요. 이렇게 급락 나올 때 잡는 거라고요. 급락 나올 때. 아시겠죠? 이거 뭐 더 답이 필요합니까? 이렇게 좋은 기법을. 그죠? 그래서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종목이 사실 큰 종목일수록 조금 좋고 이 등락폭이 클수록 좋고 거래가 활발할수록 더 좋습니다. 그래서 팡 튕기고 축 빠졌을 때 stochastic을 30, 15, 5분 딱 보고서 5분에서 돌려줄 때 매수. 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근데 플러스 알파로 시장 상황이라든지 호가창이라든지 여러 가지는 봐야겠죠. 그렇죠? 그런 거는 공부를 직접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최근에 뭐 어쨌든 그런 식으로 저 뭐 많은 종목들을 제가 그렇게 또 매매를 직접 합니다. 그래서 VIP 회원님들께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도 stochastic 참고해서 매매하는 종목들 많아요. 이렇게 오늘 하루만 수익 본 것도 이런 식으로 많은데, 일단은 지금 보시면 28일 같은 경우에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우리 삼각갭 매매 방법, 그렇죠? 5일선 매매로 해가지고 터치해서 했고, 물론 첨생법이라는 어떤 모멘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반응은 없었지만 그냥 핑계 삼아, 모멘텀 핑계 삼아 접근을 할 수 있었던 종목 차바이오텍 하루 보유에서 4.7%, 포비스 TNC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방법으로 접근했고, 부광약품은 5일선 추세를 전환하는 매매 방법으로 접근을 했고, 그래서 하루 이틀 보유해서 10% 정도 가까이 수익 보신 거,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에 현대차를 당장에 접근하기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연관된 종목 중에 하나 만도를 좀 접근을 해가지고 5에서 6%대 하루만 해도 수익을 이렇게. 지금은 짧게 먹고 짧게 나오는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은 트레이딩 시장입니다. 뭐 적극적으로 막 매매를 하고 매집을 해가지고 끝까지 끌고 가고 이럴 수 있는 상황이 절대 아니에요. 큰일 납니다. 지금은 아직 안 돼요. 오늘 외국인이 코스피에서만 1.6조 정도 매도를 했고, 프로그램 매매에서도 1.5조 정도 매도가 찍혀 있어요. 선물시장에서도 거의 7,000계약 가까이나 매도를 했습니다. 자, 이런 의미가 어떤 의미일지 지켜봐야 됩니다. 분명히 좀 의미가 있다라고 봐요.
자, 아무튼 여러 가지 기법들을 가지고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지금은 솔직히 기술 싸움인 거죠. 누가 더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냐의 영역인 거예요. 지금은 트레이딩 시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기법을 소개를 해드리는 영상이 돼버렸네요. 어쨌든 진원생명과학 지금 일단 추세가 아직 강하게 살아있다라는 거 인지하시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런 뭐 종가 기준으로 어떻게 거래가 실리면서 빠질 때는 어떻게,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현재 기준에서 돌파를 할 때 돌파를 했냐 못했냐, 그리고 어떻게 움직임했냐 다 가이드를 잡아드렸어요. 제가 영상을 또 찍어드리겠지만 일단은 그 정도는 알고 계셔야 밑에서부터 가지고 오신 분들은 챙길 건 챙기는 전략으로 그렇게 아시겠죠? 좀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요 종목 한번 눌리면 단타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 자, 지금처럼 stochastic 나오는 이런 구간 기다리세요. 쭉 빠졌다 했을 때 stochastic 노리고 한번 탁 먹어보십시오. 아시겠죠? 나중에 진원생명과학 제가 stochastic 매매를 해가지고 똑같이 그걸로 해서 내가 수익 봤다. 타점 매매 일지 있죠. 매매 일지. 매매 일지 차트 들어가셔가지고 내가 사고 팔았던 매매 일지로 해가지고 우리 그 VIP 가입 안내해 주시는 거기다가 인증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서비스도 제공을 해드리라고 우리 담당자께, 운영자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자, 저는 진짜 여기서 매매했습니다. 우리 단타수장 전문가가 이야기해 주는 것처럼 저 여기서 매수했고 여기서 매도 잘했어요 하고서 그 매매 일지를 한번 인증해가지고 우리 그 가입 번호로, 그죠? VIP 문의 번호로 딱 보내주시면 제가 서비스 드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 그렇게 한번 기다리셨다가 단타로 한번 먹어보겠다 하고서 타점 노리시는 분들 기다리셨다가 stochastic 한번 활용해 보십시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해서 제가 나중에 한번 또 여러분들께 이벤트성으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추천주를 제가 인선 ENT를 좀 다시 한번 노려보면 어떨까 싶어요. 인선 ENT 사실 우리가 이날 음봉이 기회다라고 했는데 뭐 그 뭐죠? 태풍이 뭐 또 영향이 뭐 생각보다 적어서 태풍 관련주들 연관된 종목들이 많이 빠졌다 뭐 이런 이제 이슈로 해서 좀 하락을 좀 보였는데, 사실 손절이 맞았죠. 손절이 맞았지만 손절이 아깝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기업의 자체 사업적인 내용에 대해서도 언급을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좀 올라왔는데, 기존에 안 팔고 물 들고 계시던 분들은 일단 비중을 줄이시는 게 맞고, 신규로라도 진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내가 10,000원 밑에서 잡겠다는 전략으로 하루 이틀 정도는 지켜보세요. 그래서 10,000원 밑에서 잡는 전략으로 대응해 보시면 좋겠다. 왜냐면 10,000원 위에서부터는 50원 단위면 0.5%씩 움직이기 때문에 등락폭이 굉장히 큽니다. 최대한 10,000원 가깝게나 10,000원 밑에서 잡는 전략이 좋다. 그렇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이 10,000원에 대한 가격을 지키려고 하는 힘이 굉장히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인선 ENT 여러분들 한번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고, 매수 포인트가 얼마? 10,000원에 최대한 가깝게 혹은 10,000원 밑에 튕겼을 때 잡는 전략이 좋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거나 나는 공격적으로 하겠다 하시면 내일 5일선 매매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5일선 위에 5일선 지지받는 거 확인하시고 5일선에 가깝게 접근했다가 5일선 지지 실패 시 전략 매도. 알죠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렇게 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접근을 해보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료방이나 뭐 무료 체험 이런 거는 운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무료방을 운영할 시간에 유튜브로서 일방적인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면서 참고하실 분들은 하시면 되고, 원치 않는 분들은 안 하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무료방을 신경을 써야 될 시간들을 종목을 하나라도 더 좋은 종목을 찾아서 VIP 회원님들께 그런 좋은 정보들을 제공을 해드리는 게 더 맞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뭐 이제 주식을 막 이제 입문하신 분들도 어려운 게 없어요. 오셔서 하나씩 하나씩 제가 다 가르쳐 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교육 내용들 꾸준하게 시청도 하시면 되는 거고, 이미 영상 다 준비해서 주말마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좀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 나는 이제 금액이 궁금한데 금액만 물어보기에는 연락하기가 좀 꺼림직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금액 그대로 참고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은 금액으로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대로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자, VIP 가입 관련돼서 의사가 있거나 가입 관련된 추가적인 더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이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발송을 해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길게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